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플에 그 남자에게 호감이 있다는 마음을 숨긴 채 먼저 선톡을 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한 2박 4일 동안 궁리를 한번 해보고 주변 지인들의 의견을 좀 모아봤습니다. 그 여성분께서 먼저 선톡을 딱 날려도 그 남자 입장에서 야래 야래 하지 않을 방법에 대해서 말이죠. 자, 먼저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게 여성분들이 좀 잘 모르시는데, 이 남자들은 그 커뮤니케이션 면에서만 보자면 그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 여자들보다 확실히 떨어져요. 그냥 개 바보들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면 오로지 해결만이 해결인, 해결책만 내리는 해결 같은 종족이기 때문에 그 여성분들처럼 말이나 이 행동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그 텍스트 자체의 표면적인 의미로만 받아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라임 어택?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겁니다. 이를테면 이 스카이캐슬로 치자면 여성분이 이 우주 엄마라면 그 남자들은 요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말해주지 않으면 하나도 몰라요. 이 말은 즉슨 노골적으로 이제 관심이 드러나는 카톡, 밤에 자? 라든가 뭐 나랑 만나줄래? 처럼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카톡이 아니면 웬만한 남자들은 눈치를 잘 못 챕니다. 그래서 이제 남자들끼리 이제 종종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 야, 그거 나한테 호감 신호였대. 그게 호감 신호였어? 뭐 이런 말을 좀 많이 하거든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이 여지를 내 마음을 들키기 싫은 여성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준비한 두 가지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이 카톡을 잘못 보낸 척을 하는 겁니다. 잘못 보낸 척을 하는 거예요. 이건 들킴 지수로 따지면 한 1 정도? 한 1에서 0 정도 될 거예요. 10이 만땅이라고 치면 카톡에서 이제 다른 사람이나 뭐 다른 방에 이제 보낼 만할 말을 이 남자한테 모른 척 툭 던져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한테 답톡이 오면 아, 잘못 보냈다, 뭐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 되고, 여기서 이제 여성분한테 조금이라도 이제 관심이 있으면 이제 그거를 실마리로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겠죠. 근데 뭐 관심이 없다 그러면 뭐 대화 뭐 한두 번, 왜 잘못 보냈냐, 나 오픈 카톡임, 뭐 이러면서 그냥 한두 번 오고 가다 끝내겠죠. 근데 관심이, 이 남자가 관심이 있는데 안 보내는 놈들도 있어요. 이런 놈들 그냥 만나지 마요. 만나도 고생이니까. 자, 이 방법은 제가 몇 번 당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혀 몰라요. 진짜 몰라요. 나중에 아, 그거였어? 이런 경우였어요. 진짜 안전빵으로 뭐 이런 거죠. 이제 단톡방에 보낼 만한 말들을 이제 남자한테 탁 던져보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도 갈래요. 크크 뭐 이런 거라든가, 그날 사람 많겠다. 어떡하지? 뭐 입고 가지? 크크크 뭐 이런 거라든가. 전혀 알 수가 없어. 뭐 카톡 쓰는 느낌은 뭐 본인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겁니다. 야, 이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시대에 맞는, 지금 이 시대에 맞는 정말 최적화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제 들킴 지수로 따지면 이제 한 이것도 한 1에서 2? 그 요즘 보면 이제 재밌는 짤 같은 거 많죠? 재밌는 짤을 날리는 거예요. 요즘에는 뭐 사람들 다 커뮤니티도 많이 하고 뭐 이런 짤들이 많으니까 뭐 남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죠. 뭐 저 역시도 이제 어플 보다가 재밌는 거 있으면 남녀노소 불구하고 다 보내보고 이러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핸드폰 어플 중에 고급 유머라는 어플을 추천합니다. 거기에 하루에 이제 자료가 몇십 개씩 올라오는데 재밌는 자료가 많아요. 그거를 너도 봐라 하면서 날리는 겁니다.
그럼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제 관심이 있으면 이제 계속 대화가 이어가겠고, 관심이 없다 그럼 뭐 한두 번 뭐 오고 가겠죠. 근데 이게 첫 번째 방법에 비해 좋은 점이 뭐냐? 아주 자연스럽게 이 내용을 이어갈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남녀 웃긴 짤, 뭐 자료를 보내면 이를 주제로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음식이나 뭐 맛집에 관한 뭐 이런 짤이 있으면 뭐 그에 맞춰서 또 갈 수도 있겠죠. 얘기하다 보니까 아주 괜찮은 방법 같네요. 이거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주의할 점은 이거 너무 많이 이제 너무 빈번하게 남자한테 이제 보내다 보면 들킴 지수는 더 낮아지겠지만 반대로 이제 남자 입장에서 이제 스팸 지수가 굉장히 올라가니까 이거는 좀 주의하셔서 이제 간헐적으로 보내시는 쪽으로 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라임오택?